안녕하세요. 연수당입니다. 구독자분들의 털을 무료로 받을입니다. 아래 메일로 간단한 사연 보내주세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연수당입니다. 그 사람들이 이성운이 좋다는 거는 얼마나 좀... 그 이성운이... 응. 만약에 내가 여자야, 그러면 음. 뭐 남자가 많으면 좋은 거야? 아니면 뭔가 좀 좋은 사람이 있어야 좀 좋은 거야? 어, 그거는 사람마다 좀 느낌이 다르긴 한데, 이성운이 좋다라는 거는 이성이 끊기지 않는다는 거, 많은 거. 음. 아, 그, 그 사람들이 막 바람둥이든 뭐든 하고, 어, 그치, 그치. 많으면 좋은 거예요? 그치. 어. 애정으로, 어, 애정, 감정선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성운과, 어. 그냥 우리가 이성 동성하잖아. 네네. 그냥 이렇게 여자여자께도, 음. 아, 이건 동성이구나. <laughs> 남자친구 진짜 남사친. 음... 그것도 주변에 내가 여잔데 남자 사람 친구가 많아. 네. 그런 사람들 있죠. 어... 근데 그것도 이성운이 많으니까 그렇게 이성이 그런 친구라도 있는 거거든요. 어... 어. 근데 우리가 보통 이성운이라 고 하면 애정운으로 같이 보죠. 아, 애정운으로 같이 보지. 어... 저희가 그래서. 이분 이성훈은좀 어떨지 나이가 좀 있으세요 근데 아, 응. 뭐 아무것도 안, 안 가르쳐도 되니까 응. 이성훈이 어떤지만 일단 봐주세요 음 응, 알겠습니다 불러드릴게요 네네. 여자분이시고요 네. 유쾌하고 호탕해? <laughs> 유쾌하고 호탕해? 응, 그냥 웃음이나 죽어나는데이 사람 사주를 부르시는데, 불러, 불렀는데 우리 할머니가 미소를 짓는다. 근데 그, 근데 그 미소 안에는 굉장히 까탈스러움과 깐깐함과 되게 표덕스러운 것도 있어. 근데 겉으로 봤을 땐 굉장히 온화하고, 우리가 보면 어떤 엄마 같은 푸근한 느낌? 그리고 간섭도 많이 해. 사람들 그리고 아까 이성은 물어봤잖아요 이성은 이성운이라 고 하면 우리가 두 가지를 아까 나눈다 그랬어 이성 진짜 우리가 애정으로 연결되는 이성운가 정말 내 주변에 사람이 많아서 나와 다른 성을 가진 사람이 많아서 이성운이 올라가는 것인가 근데 이 사람은 애정운보다는 이성운이 많은 사람이에요 어 이성+ 이성적으로 이성 나와 상반된 성을 가지고 있는 내가 여자니까 남자의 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같은 여자의 동성끼리도 굉장히 사람이 많아 항상 주변에 사람이 들끓어 내가 가만히 있어도 찾아오고 이+ 사람이 찾아가지 않아도 이사람 안부를 묻고 응 항상 그리고 그만큼 자기가 또 안부를 물어오는 대신 자기가 한+ 한번 한, 상대방이 안부를 물어오잖아 그럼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안부를 두번 물어 어 이런 상호작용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야 근데 뭔가 자기 틀이 딱 있어. 근데 그 틀에서 벗어나지 않은, 자기의 생활 패턴에서 벗어나지 않는 삶을 살아오는 사람 같아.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약간의, 약간 독신. 음. 응. 결혼을 못한다가보다는안 하는, 거야. 왜냐면 자기 패턴이 깨져버리잖아. 결혼을 하면 제 2의 인생을 사, 살아야 되는 거고, 그 상대방에도 내가 뭐 희생을 하든, 맞춰가든지 간에 뭔가 바뀌어야 되는 생활 패턴이 있는데, 그거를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뭐 결혼을 나는 아, 아직 안 했다고 보고 앞으로도 힘들 거라고 보고 힘들 힘들다는 건 정말 이성이 없어서 애정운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 자기 패턴이 깨질까봐 자기의 삶은 딱 이렇게 주어진 삶 그대로. 음. 응. 굉장히 말이 하이톤인가봐. 되게 내가 지금 여기 목 평소 말하는 거랑 좀 다르지 네. 얇고 얇고 높아. <laughs> 이 사람이 그런 건지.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6 3세아64 경자생 올해 내년까지는 약간의 건강 수가 좀어 얕게 잡혀 깊은 건 아닌데 아마 잔병치레라든지 약간의 시술이나 간단한 수술이나 이런 것들 자꾸 몸으로 치는 이 수이기 때문에 그런 것만 좀 조심하면 그리고 이 사람은 이게 점점 나이가 들면 들수록 지금 64시면 뭐 적지도 않고 나, 많지도 않은 나이긴 하지만 뭔가 제 2의 인생을 사, 사는. 어떻게 보면 자기 일이 일을 좀더 넓혀가고 늘려가는 수 것도 맞아. 60대 들어오면서 올해 꼭, 뭐 올해 운이 아니라 60대 들어오면서 뭔가 넓혀가고 늘려가는 수기 때문에 60개 10년 단위로 보면 이 사람한테는 그렇게 나쁜 운기는 아니다. 라고 좀보여줘니 어, 그럼 어느 정도 있는데 본인이 그러면은 어, 그럼, 그럼. 안 가져가는 거죠. 음. 어, 결혼 이분 선생님 말씀대로 결혼 안한 사람이에요. 음, 나이가 있으신데안 하셨잖아요. 음, 안한 거지. 근데 만약에 하셨으면요 음. 한번 갔다 올 확률도 있어요. 나는 근데 일부종사 이부종사 한다고 보여지진않아요 만약에 했더라면 그 패턴 안에서 네. 자기가 맞춰서 가겠죠. 가는 그 사람이지. 아, 응. 했더라면. 했더라. 응, 응. 어. 그렇다. 고 그래서 이 사람 뭐, 내 마음에 안 맞아. 제껴 이혼에 이게 음. 아니라. 정말 결혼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맞춰서 자기 패턴을 다시 계획을 하지. 자기 아, 인생을 아, 다시 계획을 하죠. 아 헤어지진 않고. 어 그치 그치 그렇게 아, 만들어 상대방을. 아, 근데 그러면 이분 한마디로 주어진 상황에서 진짜 최선을 다. 어 건가요? 그럼요 최선 다하는 사람이야. 게으르지도 않아. 굉장히 부지런해요. 아, 음. 그럼 저희가 보는 이분 TV에 나오시는 분인데 TV에 나오는 모습과 실패를... 비슷해요 비슷해 그리고 우리가 예를 들어 우리가 잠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자야지 이렇게 음. 계획은 항상 세우잖아요 음. 맨날 아 내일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지 항상 그러지 음. <laughs> 하지만 패턴은 똑같잖아요 음. 음. 근데 이 사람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자야지 그럼 그거 지키는 사람이야 아, 진짜. 그만큼 엄격하고 철저한 사람 이분이 만약에 선생님 신도예요 그러면 음. 그냥 평생 결혼하지. 그러니까 만약에 선생님한테 질문하러 응. 왔어요. 응. 내가 결혼을 이제 해야 나이 먹었는데. 해야 되냐? 해, 해야 되지 않냐? 그냥, 어. 아, 하지 말라고요. 어. 하지 말라고 하고 싶어. 굳이. 충분히 자기 혼자서도 즐겁게 잘 살거든. 한다고 하면요? 한다고 하면, 이 사람이 우기면? 네. 우기면 뭐 하라고 해야지. 어. 어쩔 수 없이. 뭐. 하지만, 우리 신령님과 내가 얘기, 얘기를 드리자면, 안 하면 더 좋다. 해도 좋지만 아... 안, 해, 안 하면 더욱 좋다. 아... <laughs> 약간 강조? <laughs> 그래도 인생, 강요 아니고 강조야. 한번 사는 인생인데 한번 사는 인생 혼자 살아도 괜찮지 왜꼭 굳이 둘이 셋이 살아야 돼? 음... 할말 없지. 그렇긴 해요. 한번 사는 인생 꼭 결혼해야 돼? 아니야. 아, 선생님 그면 인생 결혼이 다는 아니죠. 다는 아니야. 할 수도 있고, 어 그럼 할 수도 그럼요. 어. 결혼해서 더 힘들고 괴로운 사람들 얼마 많은데. 그렇죠. 그럼 빠이 혼자 사는 게는데 그거는 근데 아무도 모르는 일이잖아요. 결혼해서 괴로우지 않지 괴로지어 그렇죠, 그렇지. 어, 근데 보통은 하나에서 둘이 되는 건 굉장히 행복하고 좋은 일이지만 그만큼 나도 희생을 하고 배려를 해야 되는 거야. 음. 근데 일반적으로 보자 우리가 사람 성향이 굉장히 다양하잖아. 근데. 좀 배려심이 없는 사람들도 있어. 그리고 사람 타인을 잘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 많아. 네네. 요즘 시대가 변하면 변할수록 개인주의 성향과 개인 위주로 살, 삶을 살기 때문에. 근데 아무리 좋아, 좋아서 그 성향이 바뀔까? 그 시대 흐름이 바뀔까? 나는 안 바뀔 어, 거라고 어, 어, 어. 봐. 우리가 아직 아직까지도 우리가 뭐 동방 예의지국에 우리는 결혼은 꼭 해야 돼이 나이 때는 뭐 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이런 고정관념이 굉장히 틀에 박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진짜 고정관념일 뿐이에요 혼자 살으면 뭐 어때 외로워 왜 외롭지 그거는 혼자 살수 있는 사람이 사람이 자신 없어서 하는 얘기예요 혼자 사는 사람은 그만큼 내 삶을 내, 나를 잘 알고 파악을 하고 그걸 맞춰서. 슬플 땐 슬프고 외로울 때도 있지. 근데 그거를 부인하지 않기 때문에 겨, 잘 넘길 수 있다고 보거든. 응. 왜냐면, 슬프고 외롭고 하면 항상 뭔가 누가 있어야 돼? 아니. 그러니까 공감도 할수 있는 사람이제 근데 공감 능력이 없는 사람이라면 오히려 옆에 누군가 있, 있는 게더 괴로울 수 있어. 근데 이 사람이 꼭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어~ 자기만의 그 틀에서 벗어나지 않고 굉장히 명확하고 진짜 1분1초를 허투루 쓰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 외로움과 고독함 이런 것들이 그냥 잘 자기가 흡수하고 소화를 시키는 사람 어~ 아, 이런 감정도 있지 저런 감정도 있지 빨리 인정하고 흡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괜찮다고 봐요 이 사람. 알겠습니다. 음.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네, 이, 이분은 최하정 씨. 아, 안녕하세요. 최하정입니다. 맞아요. <laughs> 맞아요. 결혼을 안 하셨어요? 음, 그래. 야, 최하정 씨. 내가 최하정 씨 점사를 보더니. 앞으로도 아. 안 할까 해가지고. 음, 그럼요. 그럼요. 안 하죠. 욕심이 없으시군요, 그럼. 자기의 생활에 만족하고, 부족함, 인정을 잘하고. 응. 근데 어떻게 보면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땐 굉장히 고집이 센 거죠. 기, 기도 세고. 일단 기운이 세지. 그리고 자기 공간에 다른 사람이 그 영역에 들어왔을 때는 자기 기운으로 다 다스려. 응. 뭔가 이제 주도권도 잘 잡고. 뭔가 사람을 이끄는 그런 능력도 있고 기운도 좋고 주변에 남자는 없어요 지금? 없어 뭐 만나는 뭐? 사람 네, 만나든 뭐, 만나든 뭐, 사귀든 뭐 이게 썸이든 뭐, 이런... 나는 있다고 봐요 근데 그게 거기서 끝나는 거지 음. 응. 호감 표시 뭐 썸보다는 호감 표시 네. 응. 마지 조심해야 될 점. 조심해야 될 거. 근데 이분, 내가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지금, 지금 우리 할아버지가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남자를 만나잖아. 아무래도 이제 처녀로 살겠어. <laughs> 그잖아. 렇 근데 이게 남자의 살을 좀 깎아 먹어요. 뭐, 뭔, 뭔 얘기인지 모르나? 그러니까 이런 여자와 이렇게 기센 여자와 잠자리를 하잖아. 그러면 이 사람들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떨어져 나가요. 아무리 좋은 호감으로 어떤 감정선으로 만났어도 네. 본인 이 사람의 기운이 세고 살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뭐. 아, 어. 씨가. 어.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 이최하정 씨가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결혼을 안 하는 거죠. 음, 음. 그런 이유 때문에. 음 그런 이유도 있는 거지. 우리가 신적으로 영적으로 봤을 때. 음. 그런 게 없었으면 좀더할수 있을 거요 어, 그럼요, 충분히. 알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